우리나라는 대마초가 합법이다. 모두가 아는 것처럼 우리나라에서 대마는 불법이다. 그런데 안동에서는 대마초가 합법이라는 소문이 들려서 스브스뉴스가 직접 찾아가 봤다.
네, 저희 대마 실험장 중에 하나입니다.
이, 이런 거 제가 들어가서 봐도 되는?
예, 만지시지만 않으시면 됩니다.
사방천지에 대마가 널려있는 이곳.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 그리고 이 사람은 대체 뭐 하는 사람일까?
아, 네, 저는 반명현이고요. 카이스트에서 인공지능 석사학위를 받고 현재는 대마초를 기르고 있습니다.
카이스트 졸업생이 대마를 키우고 있는 이유가 뭔지 궁금했는데 안동시가 대마 규제 자유특구가 됐다고 한다. 우리나라에선 섬유용이 아니면 대마를 심는 것도 키우는 것도 모두 불법인데 여기 안동시의 일부 지역에서 대마를 자유롭게 키우고 연구할 수 있게 됐다는 것. 아니 그런데 마약인 대마를 이렇게 키울 수 있게 해도 되는 걸까?
대마가 품종이 두 종류로 나뉘는데 마리화나와 hemp로 나뉘거든요. 근데 이 친구들은 그런 마약 성분이 거의 없는 hemp라는 품종이라서 말아서 피셔도 뭐 그런 <laughs> 환각 효과 이런 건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대마는 모두 hemp, 즉 환각 성분이 거의 없는 대마인 것이다. 하지만 아무리 그래도 대마인 건 맞으니까 관리를 무척 엄격하게 한다고 한다.
공무원들이 주기적으로 방문해서 유출된 건 없는지 계속 꾸준히 확인을 하고 있으며, 저희는 대마 하나하나에 어떤 주민등록번호 같이 그런 태그를 붙여서 관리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다 자라서 버려야 하는 대마는 소똥에 섞어버려서 가져가고 싶어도 못 가져가게 한다. 사실 국가가 이렇게까지 하면서 안동시의 대마 규제를 풀어준 이유는 대마 속에 있는 한 성분 때문이라고 한다.
요즘 각광받고 있는 건 사실 대마가 가진 씨비디라는 성분의 의료적인 혹은 건강 효능적인 그런 가치입니다.
특히 이 씨비디라는 성분은 희귀 난치성 질환인 소아뇌전증에 큰 효과가 있다는데 유튜브에는 뇌전증으로 발작이 온 아이가 씨비디 오일을 먹고 금방 발작을 멈추는 영상들이 꽤 많다.
어, 씨비디와 관련해서는 거의 시비가 없어요. 그럼 적절한 환자에게 사용되면 얼마든지 의료용 대마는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이제 뇌전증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발성 경화증에서 제법 효과가 있는 걸로 입증이 돼서.
이렇게 씨비디의 효과는 많이 알려져 있지만 아직까지는 개발된 약이 딱 하나밖에 없어서 연구가 더 많이 필요한 상황이란다. 세계적으로도 씨비디 등 대마 성분의 효능에 대한 관심도가 커지면서 그린러시란 이름으로 대마 관련 시장이 급격하게 커지고 있고 수많은 기업과 제약회사들이 뛰어들고 있다. 여기 안동시도 국내 최초로 그린러시에 뛰어들어 대마 규제자유 특구를 만든 것이다. 하지만 대마를 다루는 만큼 보안도 의료용 대마의 부작용도 철저하게 관리해야 된다는 목소리도 크다.
아무리 의사가 처방을 하지만 대마 같은 약품들은 결국 중추신경에 영향을 줘서 그 사람의 생각이나 마음이나 행동을 변화시킬 수 있거든요. 아, 이게 뇌에 작용하는 약물이다라고 했을 때는 정말로 신중하게 경각심을 가지고 어, 생각하는 그런 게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관리가 잘 된다는 전제하에 대마를 이용해 앞으로 더 좋은 약을 만들 수 있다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상황.
그래서 특구 기간이 끝날 때쯤에 국민들이 안심하고 대마로 만들어진 건강식품이나 의약품을 사용할 수 있게 되기를 바라고, 다른 기업들이 쫓아올 수 없는 어떤 기술 장벽을 만들 수 있을까, 이런 바람 가지고 있습니다.
국내 최초로 대마 규제 자유란 모험을 시작한 안동시와 우리나라 의료용 대마의 미래는 앞으로 어떻게 될까?